기자분들이 이제 뭐라고 쓰는 저는 조금 어떤 때는 그런데 하여튼 그 가면 교황님 제 가서 그러면은 우리 대통령님을 조금 로마 로시라고 음. 좀 초청을 해 되겠습니까? 교황도 물론이라고 초청하라고 네네. 저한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교황님 인사하고 네. 교황님 부두로 초청도 제가 네네. 전해드립니다. 알겠습니다. 어쨌든 가능하면 2 7년에 한국 오시기 전에 저도 교황님 한번 찾아 아련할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대한민국의 평화 또 한반도의 안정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어쨌든 전주교가 각별한 관심을 많이 갖고 계신데 어쨌든 그 이전이라도 우리 남북관계 개선에 교황청이좀 각별한 기여를 역할을 해주시면 좋겠다는 말씀 드립니다. 예, 네, 금연에 그 있어서는 비공개로 말씀 나누시. 어, 그럼 더 네. 좋을 수도 있죠. <laughs>